포돌TV의 라임은 포돌 아니요, 라임TV의 라임.
익명 좀 해주세요, 익명.
제가 왜 포돌님 걸로 켰냐면 저도 따로 키고 있는데 지금 포돌님 보내셔야 된다고 했는데 안 된다고 하네요. 그럼 제 방 들어오시죠.
에.
제가 방만 테니까
다시 비밀번호 쳐줄게요. 쳐줄게, 쳐줄게, 쳐줄게.
야,
바로 고고고.
왜 어쩌라고?
나도
저는요 라임처럼 딸기를. 오, 달리기 빠른데 아직 애들이 못 들어오고 해가지고 지금 밤이어서 제가 눈 깜빡깜빡 하거든요. 게임을 긴급 쿨타임을요
뿌비뿌비뿌비뽀. 카톡으로 보내시오.
빼기 빼기 해서 유동
안 그러면 바로
기다리시오.
긴급회의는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지.
9분만 하고요. 투표 제한 시간
님, 저도 안 된대요. 어떡하죠?
어떻게 못하는 거예요? 서로 하지 마세요. 투표 제한은 30분, 이동 속도는 좀 줄입시다. 그다음에 쿠로니 시야를 넓혀주고요. 임포스터 시켜서 넓혀줄게요. 킬쿤을 살짝, 살짝 중거리에 낫겠죠?
제가 방 하나 찾아올게요.
그럼 이렇게 해서 바로 시작해볼게요. 사람들이 들을라 몰라요. 어몽어스가 요즘 인기가 아니어서.
저 시작해버렸어요. 딴 방 그거 코드 몰라. 근데 외국인 서버인데요?
그럼 여기에서 기다려보도록 하죠. 여러분, 이게 제가 왜 왔냐면요.
저 이거
얘를
루요.
먼저 한 번만 할게요.
TV 봤는데 이렇게 하고 얘를 이걸 누른 다음에 초록 색깔로 바꾸고
요요. 에? Yes, 요. 저기요, 카톡으로 찍어서 보내주세요.
에이, 저 딴 방에서 시작해버렸어요.
기다려보세요.
실수로. 죄송.
이런.
좀비는 확실을 한다. 우와.
아, 난 좀 핑크색은
오늘 컨셉 좀비입니다.
예린이 임포스터였습니다.
그럼 제 코드 어차피 오실 거니까 제 코드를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우와.
네.
우와.
사진 찍어 보내드릴게요.
네.
근데 잠시만 끊어야 돼요. 아니면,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그냥 이걸로 할 건데. 제가 영어로 쳐서 해드릴게요. 예. D. 근데 포도님 컨셉 충일 때가 있나요? 컨셉 충일 때가 있어요, 포도님?
잠깐만요.
여기 올렸으니까 그걸로 그냥 들어오시면 돼요.
심심합니다. 사람이 지금 밤이어서 지금 몇 시야? 11시 5분이어서 들어올 사람이 없는 걸로 추정이 되었습니다. AI라서 소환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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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숨기.
나 들어온다.
네, 들어오세요.
내가 쳐야 하는데 카톡방을 볼 수가 없거든?
네?
좀 얘기해 줄래? 영어를?
네?
그 영어 좀 알려주세요.
아니, 화면 숨김을 눌리세요. 화면 숨김을 딱 누르고 카톡방을 보세요.
아니, 그거 쳐야 하는데 못 친다고요.
그럼 저도 어쩔 수 없어요.
그 영어만 말해주세요. 그 방 코드.
저 영어 못 읽어요.
그 예린이가 대신 읽어주세요.
응? 예린이가 누구지?
예린이가 누구예요?
자꾸부터 사촌 이름을 부르는군.
그런 거 없고 그냥 다시 헤어지고 다른 거 합시다. 다 각자 할게요.
나 왜 한국인데 왜 영어로 되어 있어?
인포하고 싶은 초보에 한번 들어볼게요. 술자빵 두둥뚱. 여러분 들어오세요. 코드로 들어오세요.
아니, 왜 건드세요?
전 포돌님이랑 할게요.
코드.
안 죽게 시작한다. 아, 시작됐다.
저기요님.
어쩔 수 없네. 저 술잡 한번 와, 엠포스다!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
그냥 제 맵에 들어오면 안 될까요?
오.
제발요. 저기요?
나 버그 걸렸나? 외국인 서버하고 연결됐는데? 응?
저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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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하고요.
냐, 냐, 냐,
이렇게.
냐,
여기가 아니네요. 이거 이 지도를 통해 산소 공급실에 한 명이 있을 거거든요. 제 생각에는 계속 누르고 있어야겠다. 누구 오면 됐지. 오, 오예 나갔고.
우리 보이스카트 하면 안 됩니까?
저 끝난 거예요? 끊어요.
아니, 네. 끝나고.
아니, 끊어요. 이상한 불만한 말씀드린 같이 들은 아, 인폰도 아쉽네. 이거 좀 더 있을게요.
아,
이거 꼭 엘리베이터 같다.
저 지금 버그로
딱딱딱. 이거 이렇게 똑똑 되던데. 사다 가지 마세요.
외국인 서버랑만 연결되거든요?
왜 쿡이에요, 왜 쿡?
외국인!
네네네. 게임으로 나가게 해서 다른 게임을 찾아. 근데 진짜 뒤지게 재미가 없네요. 자, 그럼 오랜만에 사람 잡기 술래잡기 알아요? 사람 잡는 게임. 이게 제가 진짜 요즘 너무 재밌어 푹 빠진 게임이거든요. 사람 잡기 알고. 이번 요 벤트 있죠? 요 순간이동 장치를 타지 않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지 않고 한다고요? 다 말문이야. 순간이동 장치 너무 사기예요. 타지 않고 한번 해보도록 해요. 술래는 뒤로 갑시다. 이 순간이동 타면 안 됩니다. 네, 네, 네. 어? 벌써 이겨버렸네? 우와, 개미 진짜 예쁘다. 개미가 진짜 더럽게 다운로드 해보자. 치고 다시 합시다. 농담 날미라. 그럼 여기서 끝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안녕.
놀이 하니까 재밌다 크롱. 오, 근데 슬슬 배고프지 않아? 어, 그래? 그럼 내가 가서 먹을 거 사올게. 조금만 기다려. 크롱.
오랜만에 5분 전이 그리운데요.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토끼인에서 새로 선보이는 컨텐츠 토피아라는 챌린지.
네.
마피아 게임을 접목시킨 챌린지를 할 건데
뭔가 이거 새로운 게임이에요?
잘 안 나오면 옆에 분에게 붙여주세요. 자, 여기 보이시나요?
자물쇠.
문을 잠갔습니다.
방탈출이에요?
오늘은 첫 번째 토피아는요.
예. 예.
인간 대 괴물 방탈출. 4명 중 1명은 인간인 척하는 괴물이고, 그리고 저는 제가 문제를 출제했기 때문에 저는 관리자예요.
예. 예.
관리자가 하는 역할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오시면 힌트를 한 번씩 드립니다.
예.
제가 만약에 괴물이 나오면 엉뚱한 힌트를 드리겠죠.
아, 당신도 관리자도 괴물이네요?
네, 우리 넷 중에 한 명 괴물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사람이면 도와드릴 수 있잖아요. 인간은 모든 단서를 조합해서 열쇠를 찾아야만 탈출을 성공할 수 있고요. 괴물은 티 안 나게 방해를 해야 해요. 20분 동안 인간이 탈출하거나 괴물을 검거했을 시 인간 승리. 근데 인간이 탈출을 못하거나 괴물이 먼저 열쇠를 찾으면 괴물 승리.
야, 이거 오늘 아주 재밌겠는데?
아, 애기다 하니까 웃네.
자, 두 장이 남았어요. 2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 남은 겁니다.
저는요,
사람이 왜냐면 관리를
먹고 싶거든요.
방해하고 싶지 않아요.
자, 다들 잘 뽑았나요? 그 종이는 주머니에 잘 갖고 계세요.
있어요.
괴물로 의심되는 사람의 종이를 뺏으면
계속 웃어? 계속 웃어 아까부터.
괴물로 의심되는 사람의 종이를 뺏으세요. 그 사람이 괴물이면 검거된 거고 사람이면 그 사람은 탈락돼서 활동을 못합니다. 자, 제한 시간 20분 시작할 거고요. 단서는 총 5개, 증거를 획득할 수 있는 기회는 한 번뿐입니다. 시작! 읽을 시간이 없어요.
저는 일단 냉수 한 잔 먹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거 참 그거 그렇게 막 뛰어다닌다고 증거 빨리 찾고 빨리 탈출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엄마 따라오지 마.
네, 여러분 여기까지. 안녕.